안녕하세요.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 여러분 다들 연말 완벽하게 보낼 계획 다 세우셨나요? 연말과 연초에는 정말 굳은 다짐으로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까 수업 관련된 문의가 요즘에 좀 많이 들어와서 혹시나 연말을 좀 알차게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하단의 링크 참고하셔서 수업 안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에는 제가 좀 새롭게 많이 만나는 학생들이 좀 있는데 그 학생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면접 답변의 길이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면접 답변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하실 때 어떻게 면접 답변의 길이를 결정을 하셔야 하는지 약간의 팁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수업하면서 느꼈던 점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혼자 준비를 했던 친구들 혹은 스터디만을 통해서 준비를 했던 친구들이나 조금 올바르지 못한 코칭을 받은 친구들이 대다수가 답변의 길이가 정말 길었습니다. 그런데 답변의 길이가 길다는 것이 알찬 내용으로 답변이 이루어져 있기보다는 너무 사소한 설명, 여러분들 이제 표현으로 하자면 TMI라고 하죠. 이런 사소한 설명으로 답변의 길이가 매우 긴 학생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TMI 된 답변을 들었을 때 제가 면접관의 입장에서 느끼는 바는 정말 불필요한 내용을 많이 얘기한다. 저 친구는 도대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 이런 생각이 저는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답변을 하게 된 계기는 면접관들한테 나의 이야기를 정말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싶으니까, 그리고 내가 얼마나 좋은 경험을 했는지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TMI가 되는 것 같은데요. 사실 면접관 분들은 여러분들의 그런 사소한 스토리텔링이 궁금해서 면접 질문을 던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스토리텔링보다는요, 여러분들이 해당 경험으로 얻은 점, 느낀 점, 그것이 향후 우리 기업에 어떻게 도움이 될지 그 부분이 궁금해서 질문을 하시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의 답변이 혹시 지금 다시 돌이켜 봤을 때 너무 사소한 스토리텔링에 치우쳐져 있다 라고 하시면 해당 답변은 조금 수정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런 질문이 있어요. 대학 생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을 때 물론 그 스토리텔링 어느 정도는 설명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스토리가 너무 길거나 너무 불필요하게 디테일하다면 면접관의 질문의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답변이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면접관들은 정말 여러분이랑 면접을 볼 때 세 가지만 궁금해요. 여러분은 누구인가요? 여러분은 여기에 왜 오셨나요? 여러분들은 우리 기업에서 도대체 무엇을 잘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세 가지가 궁금하신 것이기 때문에 너무 사소한 스토리텔링 때문에 답변이 너무 길어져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팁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면접 답변의 길이는 30초 이내, 이러한 공식이 성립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도 질문에 따라서 나뉠 수 있거든요. 정말 간단한 스몰 토크인지 혹은 나에 대한 조금 의미 있는 질문인지에 따라서 답변의 길이는 매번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분들을 만날 때 특히나 처음에 제가 만나게 되면 이전에 면접을 어떻게 봤는지 혹은 어떻게 좀 준비를 했는지를 물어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본인을 어필하기보다는 사소한 스토리텔링으로 답변의 시간을 다 잡아먹는다라는 느낌이 정말 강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 면접관의 질문의 의도에서 정말 많이 벗어난 답변이기 때문에 요즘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이미지가 너무 좋아서 뽑는다라기보다는 이 친구가 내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내 질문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에 알맞는 경험과 그에 알맞는 답변까지 있는지를 총체적으로 판단을 하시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만약 대한항공 공채를 준비를 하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수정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하셔야 되는 거는요. 첫 번째는 나의 답변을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내 답변이 너무 사소한 스토리텔링에 치우쳐져 있지는 않은지, 그렇다면 그런 스토리텔링을 조금 줄이시고 질문의 의도에 맞는 그런 마지막 결론을 완벽하게 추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질문을 받으실 때 질문의 의도가 파악이 가능한가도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질문은 정말 스몰 토크인가, 아니면 나에게 어떠한 역량을 판단하고자 하는 질문인가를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좀 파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너무 강박적으로 질문의 길이를 조절하지는 않았는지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질문 답변의 길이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드려봤는데요. 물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코칭하는 것이 모든 학생한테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혼자서 준비를 하시다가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은 제가 오프라인 수업에서는 각 학생당 알맞은 방향으로 좀 코칭을 해드리니까요. 아래 링크 참고하셔서 수업 관련된 안내 좀 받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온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공채도 다가온다라는 말과 동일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금이라도 부족함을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시간적 여유가 있으실 때 완벽하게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공채가 시작이 되면 그때 준비하면 너무 늦고요. 이제 공채 시작하기 전부터 꾸준히 준비를 하는 학생들이 마지막에는 꼭 좋은 결과를 얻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미리미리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아시아나 제주항공 지금 이제 아직 발표는 나지 않았고 제주는 면접 보는 중이지만 나중에 또 이제 발표가 되면은 합격생들은 어떠한 학생들이었고 어떻게 좀 합격을 했는지까지도 제가 정리를 해서 다시 영상으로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저도 감기에 좀 걸렸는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연말 알차게 보낼 준비 완벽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